우리 집은 깨끗하니까 괜찮을까요? 쓰기 쉽게 화장실에 두면 안전할까요?
그럼 어떻게 보관해요?
깨끗하다고 믿었던 우리 집도 벌레나 곰팡이의 침범에는 결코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쌀벌레라 불리는 화랑곡 나방의 유충은 위생용품 보관 중에 쉽게 발견됩니다.
화랑곡나방은 생태적인 특성상 유충 시기에 강한 턱과 씹는 입틀을 사용하여 많은 먹이를 섭취하기 때문에 가공식품에 사용되는 플라스틱 비닐류를 쉽게 뚫을 수 있으며 그거보다 더 강한 알루미늄 재질의 포장재까지도 쉽게 뚫을 수 있습니다.
그럼 생산 과정 중에 유입된 건 아닐까요?
철저한 방충관리와 고온, 고압의 여러 압축 과정, 그리고